면역력 떨어진 피부 때문에 고민이시라고요? 그렇다면 지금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겨울철 피부 고민 한 방에 해결해줄 꿀팁 지금부터 여러분께만 공개할게요.
건조한 공기와 미세먼지, 찬바람 등은 모두 피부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주범인데요. 평소에 늘 바르는 스킨케어 제품에 예민하게 반응하고 염증이 생기는 증상이 나타난다면 피부 상태 점검해야 합니다. 꽃다운 나이 24살도 피부 관리가 필요하다? 겨울만 되면 피부 면역력이 자꾸만 떨어져 특급 조치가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마스크에도 감출 수 없는 매끈한 피부, 도대체 무엇이 고민이라는 걸까요?
피부 고민이 있다고 찾아왔는데요. 피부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피부가 좋아진 건 정말 노력 끝에 얻은 결과물이에요. 겨울철만 되면 피부가 갈라지고 여드름도 많이 올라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마스크도 쓰다 보니까 입 주변도 따갑고 피지도 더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꼭 관리를 해줘야 되는 편이에요.
겨울만 되면 피부에 특급 처방을 해주기 바쁘단 호연 씨. 트러블 피부 솔루션 첫 번째는 바로 수분 충전이랍니다. 수분을 보존해줄 클렌징 역시 빠질 수 없는 피부 관리법 중 하나인데요. 그런데 꼼꼼하게 클렌징을 하겠다는 강박관념으로 여러 번을 씻었더니 오히려 더 안 좋아졌다는데요.
그래서 제 피부랑 맞는 천연 비누로 바꿨어요.
비타민 A를 함유하고 있다는 솔잎비누는 피부 보호는 물론 해독 효과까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천연 비누인 솔잎비누를 사용하고 있다는데요. 그리고 세안 후 가장 중요한 건 보습. 수분을 꽉 채워줄 보습 역시 잘 선택해야겠죠.
다른 계절에는 아무거나 사용해도 상관이 없었는데 겨울철만 되면은 피부가 건조해지고 예민해지다 보니까 성분을 꼼꼼하게 따져서 사용하고 있어요. 진주가 예민한 트러블과 수분에 좋다고 해서 진주 스킨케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진주가 들어있다고요? 진주는 예로부터 건강과 장수 그리고 부를 상징하는 귀한 보석으로 알려져 있죠. 그런데 그런 진주가 피부에도 좋다고요?
진주가 원래 만들어질 때에 그 진주 껍데기 내막에서 이물질들이 한 겹 한 겹 쌓이면서 만들어져요. 근데 이제 한 겹 한 겹 쌓일 때 그 사이사이에 마치 접착물 같은 성분이 있는데 그 성분이 칼슘이라든가 수많은 그 20종 이상의 영양성분, 아미노산 이런 게 다 합쳐져 있습니다. 근데 이런 성분들이 우리 피부에 진주 가루 형태로 만약에 이렇게 닿게 되면 피부 자체의 재생을 도와주고 혈액순환을 굉장히 좋게 해주면서 이 손상된 피부를 회복시키는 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연 씨도 진주 화장품을 사용 중이라는데요.
24살이면 아직 피부 관리 안 하셔도 되는 것 같은데 벌써부터 관리하시는 거예요?
요즘 진주가 굉장히 핫하더라고요. 미백에도 좋고 수분에도 좋고 천연이라 여러 가지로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관리해서 도자기 피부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진주가 들어간 화장품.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기 위해 이 화장품을 개발한 곳을 직접 찾아와 봤습니다.
네, 겨울철에 면역력이 떨어진 피부를 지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하시는 분들을 만나고 왔는데요. 그중에서도 진주 화장품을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찾아왔거든요. 진주 화장품 도대체 뭔가요?
진주는 천연 제품이고 일반 보석 속에 속한 것이지 않습니까? 그게 지금은 시대에 미네랄 시대가 와가지고 저희가 이 미네랄을 이렇게 먹는 것도 필요하지만 우리 피부에도 중요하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진주에 대한 연구를 하게 돼서 이 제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진주는 조개가 만들어내는 일종의 분비물 덩어리로 오랜 시간 고통을 참아내며 만들어낸 고귀한 산물이기도 한데요. 진주가루는 명성황후 클레오파트라, 양귀비 서태후 등 예로부터 귀부인들의 고급 화장재료와 약재로 귀하게 사용돼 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진주에는 생리활성을 나타내는 풍부한 칼슘과 아미노산, 기타 유기물, 콩키올린 성분 등 20여 종의 미량 원소와 비타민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기미 등 색소가 검게 변한 것을 희게 하고 피부가 촉촉해지며 피부 노화 방지, 각종 피부 트러블에 좋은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천연 진주액 속에서 추출한 미네랄, 바이오 에너지 워터, 히알루론산이 합성된 순수 천연 성분은 피부를 약산성으로 유지시켜 피부의 면역력을 높여주고 혈액순환과 세포 재생을 촉진시켜준다고 합니다. 이런 진주가 들어간 제품이 또 있는데요. 바로 진주와 수소수가 결합한 미스트기.
이거는 수소 미스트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이 특허 제품으로서 세계 특허를 갖고 있는데 수소 용량이 약 1200에서 1500이 나오는 수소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진주수를 여기다가 첨가를 해서 사용하시게 되면은 지금까지 부족했던 모든 피부의 트러블이라든가 그다음에 미백 효과라든가 그다음에 또 보습력은 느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지난 2019년 중국의 한 논문에서 수소 함유수가 방사선 피부에 대한 의학적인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는데요.
수소 함유수가 피부에 효과적이라는 과학적인 근거가 있을까요?
2019년입니다. 중국에서 발표된 아주 흥미로운 연구가 있는데 어떤 전자빔을 쥐 엉덩이에다가 발사를 해서 그 부위에다가 우리가 실험을 했습니다. 역시 수소함유수를 투여한 쥐에서는 증류수를 투여한 쥐보다 이 세포의 회복 속도가 빠르고 염증도 완화되고 그러면서 피부의 재생이 좋아진다는 것을 증명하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방사선 피부 손상뿐만 아니라 자외선 피부 손상에도 수소 함유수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제 사람에게 가장 많은 영향을 주는 것은 UVA와 B입니다. 근데 UVA가 UVB보다 더 깊이 들어가요. 근데 사실 이 UVA는 피부 안쪽에 들어가서 손상을 줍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여름하고 겨울이 좀 다른 점은 분명히 여름에 햇빛이 더 많기 때문에 자외선은 여름이 더 많겠지만 겨울의 특징은 전체적으로 건조하다 보니까 이 건조함이 결국 피부에 손상을 많이 줍니다. 즉 피부에 손상을 많이 주는 상태에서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런 UVA 자외선이 전체적으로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겨울철 피부 관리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겨울철 피부를 지키기 위한 꿀팁 한 가지만 전달해 주신다면요?
겨울이야말로 정말로 우리 몸에 수분을 많이 흡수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쉽게 말해서 보습. 이 보습만은 정말 아주 아침, 점심, 저녁으로 뭐 할 수 있는 거 다 하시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내 몸에 물이 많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름보다 오히려 겨울에 물 많이 마시는 걸 습관을 좀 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몸속부터 피부까지 수분 충전 제대로 해서 여러분도 올겨울 꿀피부로 거듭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